안녕하세요. 퇴직 후 공유 오피스 사무실에서 컴퓨터로 상품도 없이 광고도 없이 한 달에 육천만 원을 팔고 돈을 벌고 있는 노승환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오후인데요. 제가 사용하는 상품 등록 프로그램을 간단히 정리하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출근을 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공유 오피스 사무실이고요. 지금은 출근하신 분이 아무도 없어서 이렇게 제가 전체 등을 켜고 업무를 시작합니다. 저는 이렇게 사무실에 아무도 안 계실 때 업무 효율이 굉장히 높아지더라고요. 오늘도 파이팅 넘치게 여러분들께 상품 등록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총 세 개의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 건데요. 하나는 무료 프로그램, 두 번째는 누구나 아는 유료 프로그램, 세 번째는 매니아들만 알고 많이 사용하지 않는 유료 프로그램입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세 번째는 아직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진 않은 것 같아요. 온라인 쇼핑몰을 막 시작했거나 상품 등록에 애를 먹고 계신 셀러분들 중에서 누군가 쉽게 천천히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온라인 쇼핑몰이 생소하시거나 완전 초보이신 분들도 이 영상을 통해 어떤 프로그램으로 상품을 쉽고 빠르고 대량으로 등록하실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저도 처음에는 스마트 스토어로 시작을 했습니다. 도매 사이트에서 눈에 띄는 상품이나 뭐 가습기 같은 키워드 중심으로 상품을 고르고 스마트 스토어 데이터랩에서 그달 인기 키워드를 참고해 상품을 또 등록도 했었죠. 제목 상세 페이지, 상단, 인사말 등을 수정하면서 정말 영혼까지 다 모아서 수작업으로 등록했었어요. 그런데 몇 시간을 투자해도 등록해도 네이버에서 제 상품이 검색이 되지 않더라고요. 검색이 안 되니까 당연히 주문도 없고요. 그때는 정성껏 올리면 팔리겠지라는 생각에 정말 열심히 수작업 등록을 했었는데 정작 제 상품은 어디에 있는지도 못 찾고 팔리지도 않는 게 현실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지 고민하다가 무작정 육 개월 동안 상품 등록만 미친 듯이 해봤습니다. 무료 프로그램이든 유료 프로그램이든 상관없이 일단 무조건 올리고 쇼핑몰도 전부 가입해서 상품을 올렸죠. 육 개월 동안 등록만 해보다 보니까 딱 알겠더라고요. 아, 이제 나는 상품 고르는 눈이나 한 개씩 가공하는 데는 진짜 재능 없구나. 디자인 감각도 없고, 근데 대량으로 상품을 막 등록하는 데는 잘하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동영상이나 사진 같은 데 보면 미국의 거대한 농장에 비행기나 씨앗으로 농약을 뿌리는 장면처럼 대량 위탁도 그런 식 정략으로 시작을 하면 먹히겠구나. 또 그런 스타일이 저하고는 잘 맞더라고요. 그 방식으로 한번 결정된 이후로 지금까지 한 사, 오 년 동안 그 방식으로 쇼핑몰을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월 매출도 육천만 원 이상 꾸준히 달성하고 있습니다. 하루 근무 시간만 따지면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오전에는 집에서 주문 수집하고 품단종 처리하고, 오후엔 사무실 나가서 아르바이트하고 씨에스 체크하고, 뭐 지시할 업무 있으면 전달하고, 평균 오후에는 한 두세 시간 정도 일하는 셈이죠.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여유롭진 않았고 업무가 지금처럼 체계화되면서 가능해진 일입니다. 그 덕분에 이렇게 유튜브도 같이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지난 영상에서는 전체적인 온라인 쇼핑몰 운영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렸고요. 오늘은 앞서 말씀드린 상품 등록 프로그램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에 있는 로고들이 제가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이고요. 저는 항상 강조하지만 대량 위탁 판매 방식의 핵심은 바로 상품 등록입니다. 상품을 등록해야만 주문이 나오고, 주문이 나와야 매출이 나오고 돈도 벌고 씨에스도 발생하고 고객 응대도 하게 되잖아요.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첫 단계가 바로 상품 등록입니다. 상품 등록을 하려면 먼저 사업자 등록증 통신 판매업 신고를 마친 다음 스마트스토어 십일 번가, 지마켓, 카카오톡 같은 쇼핑몰에 판매자로 입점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각 쇼핑몰은 사업자당 등록 가능한 상품 수를 제공합니다. 그럼 여기에 등록 가능한 상품 수만큼 유료, 무료 프로그램을 통해 꽉꽉 채워서 올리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프로그램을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프로그램은 도매중개 사이트 오너클랜에서 제공하는 무료 프로그램인 다팔자 프로그램 화면입니다. 등록부터 주문까지 자동으로 하고 있는 그 무료 프로그램이라서 첫 입문하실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오너클랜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 도매매 같은 다른 중개 사이트의 프로그램은 등록하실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내용은요, 플레이오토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프로그램의 장점은 굉장히 안정적이고 그 구독하는 금액에 따라서 만 개에서 오만 개까지 한꺼번에 등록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또한 그 주문 수집을 같이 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제 개인적인 단점이라면 어, 품절 단종 처리 기능이 있는데 저는 되게 어렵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몇 번 고객센터 통해서 안내 받았는데 아 저는 못해서 포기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아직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자동화 수준이 굉장히 높다고 평가되고 있는 엠링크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유료 프로그램으로 월 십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요. 상품 등록, 품단종, 주문, 송장 입력, 전송 처리까지 자동화되는 기능을 지금 활용할 수 있어서 처음 세팅만 제대로 해놓으신다면 굉장히 편리하게 어, 돈 버는 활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점은, 현재까지의 단점은 프로그램이 무겁고 피씨 사양이 좀 높아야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을 좀 갖고 있습니다. 추가 프로그램은 제가 엠링크로 갈아타기 전에 사용했었던 이셀러스 프로그램이고요. 지난 몇 년간 계속 사용했었고요. 굉장히 좋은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이 이셀러스가 갖고 있는 기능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기능이 품절 단종 처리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굉장히 많은 대량의 양부터 시작을 해서 해당 쇼핑몰에 등록되어 있는 상품들을 일시에 품절이나 단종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을 갖고 있어서 많이 사용했었습니다. 이렇게 플레이오토, 이셀러스, 엠링크의 장점이 결합된 정말 슈퍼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오너클랜에서 제공하는 다팔자 프로그램을 통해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상품을 등록해 보세요. 상품을 등록하고 지우고 여러 방식으로 테스트하면서 실전 감각을 익히시면 됩니다. 매출이 한 삼백에서 오백 정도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 유료 프로그램을 도입하고 사업자도 하나 더 추가하셔가지고 매출 천만 원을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면요. 온라인 쇼핑몰, 특히 제가 판매하고 있는 위탁 방식 중 대량 위탁 판매 방식을 통한 온라인 쇼핑몰로 돈을 버는 수익의 핵심은 상품 등록이다. 대량 위탁 방식에서 상품 등록하기 위해서 프로그램 사용은 무조건 해야 된다. 프로그램에는 무료 다팔자와 유료 플레이오토, 이셀러스, 엠링크가 있다. 마지막으로 완벽한 프로그램은 없고 각자의 장단점을 이용하셔서 여러분들 그 상품 등록하는 거에 활용을 하시는 것이 좋겠다 라는 것이 요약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좋은 실전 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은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다음에 다시 보고 싶어도 찾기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